혹시 요즘 입맛 없지 않으세요? 덥고 습해지는 여름철 밥맛도 뚝 떨어지죠. 그럴 때 자주 떠오르는 음식, 바로 열무김치 아니면 열무비빔국수 아닐까요? 그런데요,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먹는 이 열무, 사실 알고 보면 엄청난 건강 비밀을 품고 있는 여름철 슈퍼 채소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열무는 무의 어린 순이에요. 잎은 연하고 수분은 가득해서 여름에 특히 시원하고 개운한 맛을 주죠. 그리고 지금 바로 유월이 제철입니다. 이맘때 열무는 맛도 영양도 최고예요. 하지만 열무는 단지 맛있는 채소가 아니라 우리 몸을 위한 천연 해독제 같은 존재랍니다. 그럼 열무가 우리 몸에 어떤 이로운 일을 할까요? 핵심만 딱 다섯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째, 간 해독 작용. 열무 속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간에서 독소를 해독하고 몸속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둘째, 피부 진정 and 재생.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C가 풍부해서 햇빛에 지친 피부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장 건강 and 변비 예방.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장이 활발하게 움직이도록 도와줘요. 넷째, 수분 보충 효과. 열무 자체에 수분이 많고 열무김치는 전해질 균형까지 챙겨줘서 여름철 갈증 해소에도 good. 다섯째, 면역력 강화. 칼슘, 마그네슘, 철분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서 면역 세포 활동을 활발하게 해준답니다. 그럼 열무를 어떻게 먹으면 더 좋을까요? 열무김치 보리밥 조합은 장 건강, 혈당 조절, 더위 극복까지 한 번에. 열무 비빔국수는 입맛 없을 때 최고의 한 끼. 삼겹 열무 비빔밥은 삼겹살 쌈 대신 색다르고 건강한 선택이에요. 특히 유월 지금이 딱 제철이니 식탁에 꼭 올려보세요. 여름철 건강 챙기기에 딱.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